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며 꿈을 이루시길 빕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소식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한국 야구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메이저리그에서 활약 중인 우리나라 선수들의 최근 경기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샌디에고 파드리스의 김하성 선수와 피츠버그 파이어리츠의 배지완 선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샌디에고와 피츠버그의 삼 연전 중 마지막 경기가 열렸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두 한국 선수 모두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도 그들의 좋은 타격 감각이 이어질지 기대를 모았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오늘 루이스 오르티스 투수와 맞붙었습니다. 지난해 오르티스를 상대로 홈런을 기록한 바 있어 오늘 경기에서도 좋은 결과가 있을지 주목됐습니다. 한편 배지완 선수는 랜디 바스케즈 투수와 처음으로 대결을 펼쳤습니다. 두 선수의 최근 타율을 살펴보면 배지완 선수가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반면 김하성 선수는 비교적 안정적인 타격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야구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스포츠이기에 오늘 경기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누구도 장담할 수 없었습니다. 경기 초반 샌디에고 팀은 피츠버그를 상대로 사 점 차 리드를 잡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김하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죠. 그는 큰 스윙으로 공을 쳤지만 아쉽게도 중견수 플라이로 잡혔습니다. 하지만 실망하지 않고 다음 기회를 노렸습니다. 배지완 선수도 첫 타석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 노력했습니다. 그는 투수와 가까운 거리에서 타구를 날렸지만 아쉽게도 안타로 연결되지는 못했습니다. 오 회 초 김하성 선수가 다시 한번 선두타자로 나섰습니다. 그는 상대 투수의 패스트볼을 노리며 집중력 있는 타격을 선보였습니다. 비록 안타로 연결되지는 않았지만 좋은 타구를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었습니다. 배지완 선수 역시 꾸준히 기회를 노렸습니다. 육 회 말 팀이 이 점 차로 뒤진 상황에서 주자 일, 이 루의 찬스를 맞이했습니다. 비록 이 기회를 살리지는 못했지만 그의 끈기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칠 회에는 김하성 선수가 수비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삼 루수로 출전한 그는 날카로운 타구를 멋지게 잡아내며 팀의 수비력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두 선수 모두 더욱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구 회 초 김하성 선수는 다시 한번 중요한 타석에 섰습니다. 일 점 차로 뒤진 상황에서 일, 이 루 찬스. 비록 안타를 치지는 못했지만 그의 침착한 태도가 돋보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날 경기에서 김하성 선수는 삼 타수 일 안타, 배지완 선수는 사 타수 일 안타 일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연속 이 경기 출전하며 꾸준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번 시리즈를 통해 우리는 두 선수의 성장과 노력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안정적인 수비력과 함께 타격에서도 꾸준함을 보여주고 있으며 배지완 선수 역시 힘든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두 선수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다음 시리즈에서는 마이애미 말린스와 대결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새로운 상대 투수들을 맞아 어떤 활약을 펼칠지 주목해볼 만합니다. 한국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도전은 우리에게 많은 영감과 자부심을 줍니다. 그들이 겪는 어려움과 극복 과정은 우리 모두에게 좋은 교훈이 됩니다. 언어의 장벽, 문화의 차이, 그리고 치열한 경쟁 속에서 그들이 보여주는 끈기와 열정은 정말 대단합니다. 김하성 선수와 배지완 선수뿐만 아니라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는 모든 한국 선수들을 응원합시다. 그들의 성공은 곧 우리의 자랑이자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이는 일이기도 합니다. 야구는 단순히 승패를 가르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내, 팀워크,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 개선의 과정입니다. 우리 선수들이 이 과정을 통해 더욱 성장하고 발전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들의 활약은 국내 야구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메이저리그에서 얻은 경험과 기술은 향후 한국 야구의 질적 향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젊은 선수들에게는 롤모델이 되고 팬들에게는 더 높은 수준의 야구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선수들의 활약상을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들의 도전과 성장 과정을 함께 지켜보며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는 한국 선수들의 미래는 밝습니다. 그들의 꿈과 열정이 더 큰 결실을 맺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시리즈를 통해 우리는 김하성과 배지완 선수의 장단점을 더욱 뚜렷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안정적인 수비력과 꾸준한 타격으로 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삼루수로서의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팀의 수비력 향상에 크게 기여하고 있죠. 그의 빠른 반응 속도와 정확한 송구는 메이저리그 레벨에 충분히 도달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편 배지완 선수는 아직 적응 단계에 있지만 그의 잠재력은 충분히 엿보입니다. 비록 타율이 다소 저조하지만 중요한 순간에 타점을 올리는 등 클러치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경기 경험을 쌓으면서 자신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선수 모두 한국 야구의 미래를 책임질 중요한 자산입니다. 그들의 메이저리그에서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야구 전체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 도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 뛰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언어의 장벽, 문화적 차이, 그리고 세계 최고의 선수들과의 경쟁 등 수많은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선수들은 이러한 어려움을 하나씩 극복해 나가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끈기와 노력은 정말 대단합니다. 앞으로의 시즌에서 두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더욱 기대됩니다. 김하성 선수는 이미 팀의 주축 선수로 자리 잡았지만 더 높은 곳을 향한 그의 열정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타율 향상과 함께 홈런 생산력도 늘려나간다면 올스타 선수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배지완 선수 역시 더 많은 기회를 얻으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 나갈 것입니다. 그의 장타력은 이미 메이저리그 레벨에 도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타율을 조금만 더 끌어올린다면 팀의 중심 타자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선수의 성공은 한국 야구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들의 경기를 지켜보며 많은 어린 선수들이 꿈과 희망을 품게 될 것입니다. 또한 메이저리그에서 배운 선진 야구 기술과 노하우는 향후 한국 야구의 질적 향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두 선수의 활약을 주의 깊게 지켜볼 것입니다. 그들이 겪는 어려움과 극복 과정, 그리고 성취의 순간들을 함께 나누며 응원하겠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의 도전은 결코 쉽지 않지만 그들의 열정과 노력이 반드시 좋은 결실을 맺을 것이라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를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가치에 대해 생각해봅시다. 끈기, 팀워크, 그리고 꿈을 향한 열정이는 비단 야구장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서도 필요한 덕목들입니다. 김하성과 배지완 선수가 보여주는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모두에게 좋은 영감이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 펼쳐질 경기들이 더욱 기대됩니다. 승패를 떠나 그들이 보여줄 투혼과 열정의 박수를 보내며 한국 야구의 밝은 미래를 함께 꿈꿔봅시다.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는 우리 선수들을 항상 응원하고 지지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도전이 계속되는 한 한국 야구의 미래는 밝습니다. 오늘 경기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한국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도전을 함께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